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 일 예심찾기. 오늘도 이십사 루틴을 열심히 실행하였습니다. 실천하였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오늘도 눈뜨게 해주시며 감사하고 화음 선포를 하고 헤어샵으로 출근하였는데 저희 남편이 먼저 출근하여서 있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배우자와 함께 일을 하였습니다. 배우자는 일찍 들어가고 저와 저를 도와주는 아르바이트 선생님과 일을 하였습니다. 아르바이트 선생님과 일을 하는데 내 안에 쓴뿌리가 작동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주님, 내 안에 쓴뿌리가 우리 선생님을 너무 느리게 일을 잘못하는 것이 자꾸 눈에 보이면서 미워지는 마음이 스물스물 올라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 안에 쓴뿌리가 그러는 것을 이제는 눈치채고 이제는 압니다. 그리하여서 속으로 계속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내 안에 악의 쓴뿌리를 계속 제거하면서 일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바쁘게 일을 하다 보니까 벌써 퇴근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이렇게 내 안에 쓴뿌리 있는 것을 제거하면서 이십사 루틴을 성공적으로 실천하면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승리하게 하여 주신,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기도드립니다. 나 다니엘 성령 방언, 능력 방언 받아서 예수 심장 찾아서 영혼 구원하는 일에 더욱더 아버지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 다니엘에게 영권, 물권, 인권, 언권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마음껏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바라크.